그 내일 모레 이제 대통령 기자회견 예정돼 있고 좀 각종 쟁점 사항에 대해서 입장 나올 것 같은데요.
예. 예.
좀 어떤 메시지가 나와야 한다고 보시는지.
저는 우선 대통령께서 지금 겪고 있는 위기는 개별 사안에 대한 대통령의 입장 때문이라기보다는 결국 신뢰의 위기를 겪고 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대통령께서 어 사실 지난 총선 과정에서도 어 굉장히 정력적으로 민생 토론이나 이런 것들을 지역별로 이제 또 사안별로 하셨는데 민심의 반향이 크지 않았던 것은 대통령이 내는 아이디어가 궁금했던 것이 아니라 대통령께서 어떻게 국정을 대할지에 대한 어, 그런 자세 전환 이런 것들을 더 보고 있었기 때문이다. 그래서 대통령께서도 기자회견에서 그런 부분에 주안점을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. 이번에 대통령께서 물론 생각은 많으시겠지만은 백화점식으로 뭘 열거하시고 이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국민들의 기대치가 많이 올라가고 이런 건 아닐 겁니다. 오늘 제가 아까 모두 발언에서 얘기했듯이 이재명 대표와의 영수회담 물밑 협상 속에서 그리고 또 영수회담 자리에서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전향적인 자세로 이재명 대표의 의사를 듣겠다라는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그렇게 하셔서 좀 보수에서는 욕먹을 것 같긴 한데 전반적으로는 그런 어 태도 변화 좀 급격해 보이긴 하지만 나빠 보이진 않는다 이렇게 제가 평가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인사나 아니면 국정 전반에 있어가지고 물론 뭐 이재명 대표를 상황으로 모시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. 하지만 존중하겠다는 의사를 밝히면서 정치하는 게 좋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